나는 당신이 단 한 번이라도 좋으니 극도로 절망했으면 좋겠다. 고통이야말로 정신의 마지막 해방이다. 그 고통만이 우리를 마지막 승리로 이끌 수 있다. 죽음을 피하려면 생명만큼 값진 것을 바쳐야 한다. 이 목적을 위해 생명이 지속되는 한 몇 번이고 죽어야 한다. 지나간 시간을 오늘의 삶을 위해 부활시키고 일어난 사건을 기초로 역사를 만드는 힘에 의해 인간은 비로소 인간이 된다. 프리드니히 니체 아포리즘. 혼자일 수 없다면 나아갈 수 없다. 원하는 것을 위해 무엇을 더 해야 한다. 하지만 이것보다 중요한 것은 끊음이다. 끊음이란 버리는 것을 의미한다. 우리가 어떠한 물건을 집에 들이기 위해선 공간이 필요하다. 그리고 그 공간을 만들기 위해 필요하지 않는 물건을 버린다. 그렇다. 버리는 것이 채우기 위한, 변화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이다. 만약 공간이 없는데 물건을 채워 넣는다고 한다면 새로 들인 물건이 빛을 못 발하듯 우리에게 변화는 먼저 버림으로써 시작되어야 빛을 발할 수 있다. 사람은 절망과 함께 변화가 온다. 사람은 정말 극도로 절망했을 때 여러 소음을 차단한다. TV에서 뭐라고 하든 SNS에서 뭐라고 하든 더 이상 그들을 쫓지 않는다. 그렇게 오직 내 안의 외침에만 집중한다. 그것을 시작으로 내 안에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듣게 되며 알게 된다. 당신에게 극도의 절망이 왔으면 좋겠다. 그것은 세상이 당신에게 바라는 것이 아닌 당신이 당신에게 원하는 것을 알게 되는 첫 단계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. 극도의 절망은 당신으로 하여금 고뇌를 하게 한다. 당신 안의 외침을 듣고 그 외침의 답을 피 대신 흘려보낸다. 그렇게 당신은 오직 당신과 주거니 받거니 당신이 원하는 그 세계에 대해 열띤 토론을 한다. 그렇게 해서 얻은 원석을 위해 모든 것을 끊어야 한다. 모든 것을 버려야 한다. 모든 것을 죽여야 한다. 한 번이 아닌 수백, 수만 번 끊고 버리고 죽어야 한다. 그렇게 거센 바람과 퍼붓는 빗속에서 자란 어린 새싹은 그 작은 몸속 거대한 힘과 함께 싹튼다. 바람을 맞을수록, 비를 맞을수록 그 줄기와 잎사귀들은 더욱 질겨지고 강인해진다.
당신의 세상이 아닌 것은 모두 거짓이다. 그러니 당신의 세상이 아닌 세상은 모른 채 살아가야 한다. 그 어떤 것에도 휘둘리며 걱정하지 말자. 수시간이 흘러도 세상이 원하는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것 같이 느껴져도 휘둘리지 말자. 오직 내 안의 외침만 쫓자. 이건 어려운 것이다. 하지만 당신은 거대하고 굳센 정신을 소유한 자이기 때문에 반드시, 반드시 해낼 것이다. 반드시 내 안의 외침만 쫓자.